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니.
닌니입니다.
우리 오늘 아이엠스타 극장판을 보고 왔어요.
예! 보고 보고.
오늘 아이엠스타 극장판 어땠어?
재밌었어. 라임이가 꿈의 무대에 도전하는 게 재밌었어.
우와, 그랬구나. 자, 점수로 매기면 합니다. 자,
10점 만점에 10점, 10점.
10점, 10점.
<laughs> 우와, 선물을 받았어. 이건 뭐야?
이거 아이엠스타 카드야.
이거는 영화를 한 번 보면은 한 사람당 한 개씩 주는 스페셜 카드야.
우와, 되게 특별한 카드다. 우와, 간니닌니 5장이나 있네.
알았어, 이건 라임이 거.
그리고 이건 라임이의 신발이야. 이건 하늘이의 티셔츠고, 이건 하늘이의 치마야. 그리고 이거는 하늘이의 신발이야. 간니닌니가 직접 프리미엄 카드 5장을 모두 모았어요. 야호! 먼저 라임이의 슈가 리본 베이비돌은 치마 양옆으로 하늘거리는 레이스가 일품이에요. 어필 포인트가 무려 550점이에요. 다음은 라임이의 슈가 리본 크로스 펌퍼스예요. 레이스 반장 양말에 핑크빛 컬러에 파란색 리본으로 코디된 슈즈예요. 역시 럭키 스타 3개가 찍혀있어요. 어필 포인트는 300점. 다음은 하늘이의 슬리핑 오로라 탑스예요. 어필 포인트가 500점이나 되네요. 보라색 어깨 끈에 장미가 포인트로 달린 오묘한 top이에요. 이건 하늘이의 슬리핑 오로라 스커트예요. 와! 어필 포인트가 무려 550이에요. 탑스와 마찬가지로 장미와 진주가 예쁘게 매치된 스커트예요. 마지막으로 하늘이의 슈즈. 어필 포인트 500이네요. 장미 줄기가 다리를 감싸는 디자인이에요.
짜잔, 짜잔,
극장에서 한 사람당 한 개씩 줬던 카드인데요. 개봉 첫날 영화를 몇 번씩이나 보면서 어렵게 구했어요.
짜잔.
극장판 아이엠스타 많이 보러 가세요.
간니닌니 다이어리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